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복을 주시고 라는 말씀, 복을 주시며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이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이 본인의 형상을 따라 본인이 우리의 형, 우리의 모습을 따라 이 땅에 태어난 아이들이 있죠. 우리 자식들을 보면 우리의 모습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자녀라 이런 말씀이죠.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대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어, 그 다음 이십칠 절 말씀에 뭐냐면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 장 마지막에 보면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 아, 그 이십사, 어, 이 장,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되는 거죠. 사람을 만드셨는데 남자와 여자와 만, 여자, 여자로 만드셨대요. 그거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모습이 남자에게도 있고 여자에게도 있다는 것이죠. 여하튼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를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팔 절에 뭐라고 하시냐면요, 복을 주시며 그러세요. 복을 주셨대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셨느냐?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고 사람으로 창조하셨는데 사람으로 창조하셨다. 하나님 앞에 사람으로 창조하셨는데 남자와 여자로 창조를 하셔요. 그, 그리고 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땅을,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어, 구약에 쭉 가다 보면 다니엘서에 다니엘이 나오는데요. 다니엘이 여러 왕들에게 혁혁한 공을 세우고 또 높은 자리에 앉아서 관직을 지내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니엘을 시기해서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쪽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을 알고 왕 외에 왕에게 절하게 하자라는 법을 공포하게 만들어요. 근데 다니엘이 그 법이 공포된 것을 알고도 <coughs> 기도를 멈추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잡혀서 그 다니엘을 어 이렇게 시기하던 사람들이 뭐라고 왕께 말했냐면 바사와 메대로 도장을 찍은 법령은 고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지라고 독촉을 해요. 근데 왕이 다니엘을 지키고 싶어서 이리저리 고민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다니엘을 피해가게 할 길이 없을까? 근데 그 길이 없으니까 다니엘을 끌어가면서 그 왕이 하는 말이 너의 하나님이 혹시 널 지켜줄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어요. 그랬는데 그리고 나서는 왕이 가서 오락을 끊고 밤을 새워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새벽 일찍이 일어나서 다니엘이 있는 사자굴 앞으로 가요. 그래서 울부짖으며 어, 하나님의 사람은 다니엘아 너가 아직 살아있느냐라고 왕이 불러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제가 아직 여기 살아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왕이 급히 다니엘을 끌어올리라고 해서 감옥에서 끄집어내고 다니엘을 참소하던 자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참소하던 자를 사자굴에 그 가족과 자녀들을 가, 사자굴에 집어넣으라 그래요. 그래서 잘 집어넣으니까 사자들이 땅에 닿기도 전에 움켜쥐고 뼈를 으스러뜨리는 장면이 나와요. 거기에 나오는 사자는요, 동일한 사자예요. 다니엘하고도 함께 있었던 그 사자가 다니엘을 참소하던 자들 앞에서는 뼈까지 가루로 만들어버린 맹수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같은 사자가 다니엘 앞에서는 어땠어요? 고양이 같았던 거죠. 왜냐하면 밤새도록 사자가 다니엘과 함께 있었다는 것은 사자들이 그냥 엎드려 잔 거예요. 고양이들 마냥 다니엘 옆에서 잔 거예요. 이거는요, 동일한 사자예요. 배고프고 굶주린 사자고요. 그, 그 이후에 들어온 참소하는 자들은 완전히 도말해버릴 정도로 사나운 사자였던 거예요. 근데 다니엘 앞에는 순한 양마냥 엎드려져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는, 사람으로 창조된 우리는 이와 같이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권세도 함께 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으로 만들어진 사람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며 복을 주신 거예요. 이거는 아무에게 주는 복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이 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자굴에 들어가는 위기를 만났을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누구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누구의 어, 복을 받았으며 누가 우리를 창조하셨는지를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요, 아무리 맹수라도 우리 앞에 잠잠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동일한 사자가 그렇게 되어졌던 것처럼. 예전에 제가 요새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요새 우울증 때문에 어, 어, 많은 사람들이 약을 먹고 많은 사람들이 잠을 자고 그래요. 근데요, 이 육체는요, 내가 다스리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땅은 우리의 육체예요. 하늘은 영혼이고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땅을 다스리는 권세도 주셨어요. 그 말은 뭐냐면요, 사자를 잠잠하게 그렇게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권, 권세도 주셨지만 내 육체를 다스릴 수 있는 힘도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아, 나는 약해, 나는 힘들어, 나는 자야 돼 라는 생각으로 자꾸 나를 얽어매요. 제가 보니까요, 마귀는요, 저희를 자꾸 자게 만들어요. 그리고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들고요, 몽롱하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목하지 못하도록 땅을 내가 다스려야 되는데 사실은 마귀들이 땅, 땅, 그, 이 땅에는 마귀들이 공중권세 잡은 것들이 다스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의 권세를 지네가 가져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땅을 다스리는 복을 주셨어요. 근데 마귀들은요, 그 꼴을 못 보는 거예요. 땅은 자기네들이 다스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의 육체를 틈타서 우리를 게으르게 만들고 어, 육체를 쳐서 영이 시키는 대로 복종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제 경험으로 미루어 보면 예전에 제가 이제 부목사 사모로 이렇게 할 때 새벽 예배를 나가요. 새벽 예배 나가는 것이 굉장히 저의 기쁨이었어요. 그런데 새벽 예배를 갔다 와서 아이 유치원 보내고 나서 한 세 시간은 자요. 새벽 예배 갔다 와서 안 잘 수가 없다. 너무 피곤하다. 새벽에 일어났다 깨는 거는 사람이 할 일이 아니다. 막 이런 생각이 내 마음에 있고 그렇게 부지런하게 사는 것, 그, 그거를 내가 못 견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아이를 학교 보내놓고 쉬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잘못된 허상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자꾸 생각이 들어서 새벽 예배 갔다 오고 나서는 하루를 다 소진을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 그랬던 기억이 나요. 또, 어, 그, 그랬던, 근데 제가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은혜를 받기 시작하니까 할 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제가 받아들이기 시작했을 때 우리 아이가 고삼이었어요. 그러면 열 시에 이 아이가 야자가 끝나서 한 열 시 이십 분쯤 제가 걔를 차에다 태워서 집에 와요. 그때 여덟 시 예배 참석하고 기도하고 아이를 데리고 집으로 와요. 그리고 나서는 아이가 씻고 하는데 간식 좀 챙겨주고 어쩌고 하면 한 열두 시쯤 넘어서 자요. 그리고 새벽 예배를 또 가요. 그럼 한 세 시간, 네 시간 자고 가요. 그리고 나서 또 하루 종일 생활을 해요. 그래도 피곤한지 몰랐어요. 그것은요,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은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아요. 그러니까 내가 새벽 예배를 한 시간 동안 드리고 왔으면 그래도 두 시간은 자야지. 아니요, 이십 분만 자도요, 순식간에 피곤에 물러가요. 그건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으로 내가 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육체를 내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육체가 나를 다스리는 거예요. 나는 그 정도 쉬어줘야 된다고. 나 그러지 않으면 육체가 못 움직인다고. 나는 새벽 예배 갔다 왔으니까 딴 일 못한다고. 이거는 육체가 부르, 육체가 자기 혼자 소리 지르는 것이지 영이 육체를 다스리는 사람, 땅을 다스리라 하신 복을 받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아니에요. 제가 그리고 나서 이제 보니까 이제 축구 선수들을 봤어요. 요번에 그 마지막에 포르투갈이랑 마지막 골을 넣어가지고 저, 저기 스타가 된 선수가 있었죠. 그 스타가 햄스트링이라고 그 근육 파열된 그, 그거를 걸려가지고 아팠대요. 근데 손흥민 형이 자기한테 패스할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좋, 돼도 좋다 그러고 뛰었대요. 그냥 그 말은 뭐냐면 내가 근육이 파열돼도 좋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은 근육이 파열돼 버리고 나면요, 선수 생활을 끝내야 될지도 몰라요. 근육이, 근육이 터져버리는 거거든요. 그럼 회복이 굉장히 힘들어진대요. 그런데 자기 그때 생각에 그런 생각도 뭣도 없더라는 거예요. 자기 선수 생활이 끝난다는 뭐 그런 생각도 없이 무조건 요번엔 해야 된다라는 생각. 그래서 자기가 무슨 일이 있어도 손흥민 형하고 같은 템포로 뛰어야 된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자기한테 패스할 거를 알고. 그래서 근육 통증이 오더래요. 뛰기 시작했는데. 그런데 나, 내가 어떻게 돼도 좋다 생각하고 뛰어서 그 골을 넣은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육체에게 지지 마세요. 몸에게 지지 마세요. 어떻게 안 돼요. 그 선수가 뛰면서 딱 통증이 오니까 순간 멈칫했겠죠. 그 근육이 그 통증을 참고 뛰다가 파열되는 순간 이것도 저것도 안 될 텐데 라는 생각이 지나. 근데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했대요. 할 수가 없. 난 무조건 지금 골을 넣어야 된다. 이것만 생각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마음이 있어요. 내가 뭐에 집중해서 살 거야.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는 것만 나에게 할 일이다. 그 친구가 손흥민 형을 따라서 내가 뛰어야 형이 패스했을 때 내가 넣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뛴 것처럼 예수님이 가시면 내가 어떻게 돼도 좋다. 예수님 쫓아가야 된다. 그래야 결승골이 내 발에서 터진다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요, 그렇게 막 뛰실 때가 있단 말이에요. 손흥민한테 수비수가 여섯 명이나 달라붙었던 것처럼 마귀들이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싹 쫓아갔을 때 예수님이 나한테 공을 딱 패스한단 말이에요. 그때 내가 탁 집어넣어야죠. 근데 내가 뛰어가려고 하는데 통증이 와요. 뛰어가려고 하는데 아 몸이 못 따를 것 같아. 뛰어가려고 하는데 이러다 재정이 파탄날 것 같아. 뛰어가려고 하는데 내 가정이 깨질 것 같아. 뛰어가려고 하는데 부부싸움을 할 것 같아. 뛰어가려고 하는데 자식이 그냥 가출을 할 것 같아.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런 일은 마귀가 갖다 주는 허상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예수님을 쫓아가는 데 있어서 망설임은 없다. 내가 어떻게 되더라도 뛰어간다 라고 생각해야 갈 수 있어요. 그래야 땅을 정복하고 땅에 충만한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렇게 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가잖아요. 예수님을 쫓아가잖아요. 예수님 길 대신 예수님과 함께 가잖아요. 그럼 결승골이 내 발끝에서 나온다니까요. 승리를 나에게 주신다니까요. 그리고 그 승리의 영광 또한 내가 차지하도록 하신다니까요. 그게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근데 육체에 지잖아요. 딱 통증이 왔으니까 오만 생각이 떠오르면서 막 오만 생각으로 내 생각이 퍼지기 시작하잖아요. 걱정, 근심으로 다 가기 시작하잖아요. 아무것도 못해요. 예수님 거기까지 어, 마귀들 싹 몰고 예수님께 집중하라고 예수님 공격하라고 싹 몰고 들어가도 예수님이 골 못 넣어요. 마귀들에게 둘러싸이잖아요. 내가 가야 돼요. 내가. 내가 가야 돼요. 우리가 다스려야 돼요. 우리가 충만해져야 돼요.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능력을 저희에게 주신 거예요. 뒤돌아설 필요 없어요. 망설일 필요 없어요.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고 우리의 특권이고 우리의 권한이에요. 오늘 말씀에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사람이라고 그러셨고 하나님이 복을 주셨대잖아요. 그 복을 우리는 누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것에는 우리가 다 가는데 선택을 해야 돼요. 선이냐 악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갈 거냐 내 몸뚱이를 쫓아갈 거냐. 내가 뛰라고 할 거, 뛰라고 하실 때 무리인 줄 알고 뛸 것이냐 아니면 내가 포기할 것이냐. 우리는 항상 선택을 해야 돼요. 연예인 중에 개그맨 중에 박수홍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박수홍이라는 친구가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문제로 막 어, 부모님과의 갈등, 뭐 이런 뭐 결혼하는 문제, 여자친구와의 뭐 이런 이런 일 저런 일 때문에 막 구설수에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 많은 욕을 먹기 시작한 거예요. 뭐 나이가 어린 신부를 맞았네, 뭐 어쩌네 저쩌네, 뭐 형하고 뭐 다툼이 있네. 근데 거기에 착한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박수홍, 어, 수홍이 오빠를, 수홍이 형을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말 못할 텐데 이렇게 나쁜 댓글을 사는 사람, 쓰는 사람들은 수홍이 형을 못 만나봤나 봐요. 부터 시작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착한 댓글이 쓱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어느 순간 그가 베풀었던 선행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 원래 사실 별로 관심 없는 사람들은 댓글을 달지도 않죠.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참 사람이 안 됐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뭔가 좀 나쁜 짓을 하지도 않았, 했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막 이러는데 선한 댓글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그렇지 원래 박수홍이라는 사람이 이미지가 그렇지 않았는데 참 괜찮은 사람이었네 라는 마음으로 대중들의 마음이 바뀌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박수홍이 이제 얼마 전에 인터뷰하는데 나와가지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선한 댓글을 쓰기 시작한 친구들이 누구였느냐. 이십 년 전에 자신이 보육원에 봉사활동을 다녔는데 그 봉사활동을 이십 년 가까이 계속 꾸준히 했대요. 근데 그때 만났던 친구들이 올리기 시작한 댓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큐멘터리처럼 이 박수홍이 그 이십 년 전에 아이들 그 선행을 한 거를 이렇게 찍는 그런 티비 프로그램이 있었나 봐요. 근데 이 아이들한테 연락했더니 흔쾌히 아이들이 다 응해준 거예요. 하겠다. 걔네, 걔네들이 공통적으로 나와서 하는 말이 그런 인터뷰를 하겠다는데 일 초도 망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본인들이 보육원에서 생활하면서 기뻤던 일, 기억에 남는 일, 웃었던 일을 꼽으라면 이 키다리 아저씨 박수홍 씨 때문이었다. 박수홍 씨가 자기들이 제일 필요할 때 필요한 걸 줬을 뿐만 아니라 마음을 따뜻하게 해줬다 라는 선행에 대한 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수홍이 돈으로만 보육원에 봉사한 것이 아니라 그 아이들의 마음을 만져줬다라는 거가 막 나오는 거예요. 박수홍이 그러는 거예요. 그 아이들이 나를 지옥에서 건져줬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그러니까 그 실제로는 박수홍이라는 배우, 그 개그맨한테 모든 사람이 등을 돌린 건 아니었지만 부모님이나 형제가 다 등을 돌리고 또 대중적인 인기를 먹고 사는데 인기는 바닥을 치고 이러니까 본인은 어, 지옥에 떨어진 거죠. 나락에 떨어진 거죠. 뭐 이러고 저러고 다 떨어서 일단 부모로부터 어, 이렇게 상처를 받았다는 그 자체, 형제로부터 버림받았다는 그 자체가 지옥으로 떨어진 거예요. 근데 그 지옥에서 그 아이들의 말과 그 아이들의 음원이 자신을 건져줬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것은 씨앗이 됐지만 박수홍 본인이 선택한 거였어요. 본인이 선택한 그 선행이 본인을 다시 선한 길로 이끄는 일이 되어져요. 세상도 이와 같은데 하물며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법이 어떠하겠냐 하는 거예요.
우리의 선택에 따라 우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선택에 따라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이 되어질 것인지, 아니면 이 땅의 짐승이 나를 집어삼킬 듯이 덤벼드는데 그거를 다스리지 못해서 거기에 삼킴을 받아버릴 것인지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운동을 많이 해요. 축구선수들이 막 지금 십육 강 올라간다고 무리해서 막 뛰었어요. 지금 이 상황에 마음이 풀어진다거나 푹 쉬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무거워지겠죠. 그렇다고 십육 강에 이제 브라질하고 만나야 된다고 브라질을 상대로 한다고 열심히 훈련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무리가 오겠죠. 우리의 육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생각을 바꾸면 돼요. 내 몸이 무리를 했어요. 그러면 두 시간, 세 시간 막 내 몸을 축 치게 하루 이틀 그렇게 쉬는 게 아니라 내 몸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잠깐 속이는 거예요. 십 분을 누워있을 거면서 나 오래 누워있어도 되니까 네가 쉴 만큼 쉬어. 그래도 십 분 딱 자면 가벼운 몸으로 일어날 수 있어요. 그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땅을 다스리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먹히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데 멈칫거리지 마세요. 통증이 온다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그렇게 뛰자 하고 할 때 손흥민 형이 자기가 나갈 때 그러더래요. 넌 할 수 있어. 너가 오늘 뭔가 하나 할 거야. 꼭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말을 들었으니 손흥민 형이 막 치고 올라가는데 분명히 자기한테 줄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도 뛰는 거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나가시면서 딱 얘기하는 거예요. 나 오늘 너랑 일할 거야. 나 오늘 너를 통해서 일할 거야. 그런데 예수님이 그러고 나서 뛰셔요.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뛰어야죠. 예수님이 나 오늘 너를 통해서 일할 거야 하고 뛰는데 아씨 나 다리 아픈데 그러고 안 뛰면 결승골은 안 나가요. 우리 모두 다스리는 권세는 우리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 형상 부르신 그대로 쓰이실 수 있는, 망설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것을 잃더라도 나는 간다. 예수 그리스도 쫓아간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고 그러셨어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승리하셔서 저도 살고 우리 모두 살고 그리고 남도 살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이 지으신 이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사오니 또 그 위에 복을 더하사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사오니 이 권세를 사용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되어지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